안녕하세요. 여덟 살 엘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 화를 찍어볼 건데요. 일 화는 피카츄, 이 화는 이브이, 삼 화는 파이리, 사 화는 피카츄, 이브이, 파이리 색칠하기였는데 오늘은 쥬피썬더를 그려볼 거예요. 어렵죠? 이거 잘 그리시는 분들은 저보다 잘 그리실 거예요. 이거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 제가 잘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그려볼게요. Let's go! 근데 이게 너무 작아요. 사진을 바꿔야 되나? 잠시만요. 바꾸고 올게요. 바꾸고 올게요. Oh my god. <laughs> 아, 이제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어, 뭐 바꾸고 올게요. 사진 너무 나와서 귀여운 걸 그릴까요? 진짜를 그릴까요? 뭘 그릴까요? 너무 작. 자, 그러면은 그냥 얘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럼 그려보겠습니다. 시작. 아니요. 자, 자, 이렇게. 어, 음, 음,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에 귀가 들어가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엔 같이 지금 안 그리고 있는 시청자분들은 제 말을 안 들어도 돼요. 듣고 싶은 시청자분들은 듣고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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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자, 계속 계속 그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자, 눈을 먼저 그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자, 제가 너무 말을 안 하나요? 이렇게, 오, 피카츄 눈이네요, 얘는. Oh my god. 자, 이렇게, 올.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쥬피썬더는 왠지 구미호 같아요. 왜냐면은 이 여기에 이 사진에 나오는 꼬리가 뭔가 구미호 같아요. 그쵸? 계속 계속 그려보겠습니다. 오, 이거 왜 이렇게 어렵죠? Oh my god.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자, 자, 역시 번개 파워는 어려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게 안 맞아도 돼요. 여기 어차피 뒷다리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너무, <laughs> 너무 둥둥하나? 에이, 아니에요. 자, 이렇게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시작해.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자, 어쨌든 그렸습니다. 어떠신가요? 자, 어쨌든 그렸어요. 오화, 쥬피썬더, 하트. 당연히 쥬피썬더도 하트를 빼, 빼먹을 수 없죠. 자, 됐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쥬피썬더. 일단 색칠은 나중에 하고 일단은 그려봤어요. 똑같진 않지만은 그래도 괜찮죠? 자, 괜찮으면 됐습니다. 제가 그림 천재라면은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제발요. 부탁이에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우리 육 화에서 만나요. 육 화는 어떤... 아니에요. 육 화는 어, 종이접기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다음 종이접기에서 나와 만나요. 모두들 안녕. 붐!